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왜 거래는 줄어도 신고가가 나올까? 이 시장을 나눠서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 중저가 시장 같은 경우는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죠. 3억 하던 게 8억까지 치솟아 오르더니 이제 5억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대출 규제가 커졌고 소득은 정체되는 상황에서 가격 하락을 경험한 지역이다 보니까 참여자들 땡빛 내서 참여해도 별반 먹을 게 없는 시장이니 수요가 사라진 시장이 됐어요. 그치만 똘똘한 한 채 같은 경우는 상황이 다르죠. 여전히 핫하다고 하는 시장입니다. 20억 하던 게 40억 하고 40억 하던 게 60억, 70억 이러다 보니까 더 오른다라는 얘기에 참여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은 참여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치만 금액이 오르면 오를수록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사라지는 것은 팩트입니다. 여전히 소수라도 존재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거래는 찍힐 수 있어요. 그치만 이 시장이 유지될 거다라는 믿음과는 좀 다르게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장의 수요가 사라졌다는 거 팩트입니다. 최근에 통계청에서 자료가 나왔죠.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가 얼마 전에 발표가 됐는데 이에 따르면 평균 순자산 4억 7천입니다. 가구당 자산이 5억 6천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중에 실물자산, 즉 집이죠. 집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75%가 넘어갑니다. 그만큼 대부분의 사람들 결국 집 말고는 가진 게 없습니다. 소득이 늘어난 비중을 보면 재산소득, 즉 집값이 올라서 올라간 소득, 이게 반영돼서 부자가 된 느낌이지만 살림살이는 오히려 더 팍팍해진 게 현실이에요. 자산의 대부분을 실물자산으로 가지고 있다. 즉 집 말고는 기댈 구석이 없습니다. 여유 자금이 생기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저축하고 금융자산에 투자하겠다라는 대답이 60% 가까이 됐고 그중에도 저축하겠다라는 비중이 훨씬 크죠. 여윳돈이 생기면 자금을 보존하고 싶은 욕구 굉장히 커요. 노후 생활에 대해서는 보통 내지 잘 준비되어 있지 않다라는 대답이 과반을 넘어갑니다. 가구주가 은퇴하지 않은 가구가 아직은 80%가 넘어가죠. 그나마 소득 활동을 벌이고 있는 가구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 노후 생활 아직 현실화되지 않았지만 은퇴 후 필요로 하는 자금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예상 은퇴 연령 68.6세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은퇴하는 시기는 63세 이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은퇴한 사람들 생활비 어떻게 꾸리고 있나 보면 복지수당과 같은 정부 지자체의 현금성 수혜금, 그리고 국민연금, 노령연금, 이런 공적연금 여기에 60% 가까이 의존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나마도 평균의 함정을 얘기할 수 있죠. 중위가 기준하면 더 막막한 게 현실이에요. 그럼 앞으로의 노후는 갖고 있는 자산 꺼내 쓰면서 살 수밖에 없죠. 자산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게 부동산이니 결국 팔아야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게 팩트입니다. 공적연금이나 공적수혜금에 의존하고 있는데 정부도 화수분이 아닙니다. 지금 환율의 위기, 경기의 정체 이런 현상을 겪고 있죠. 우리나라 자원무국으로 달러로 모든 물건을 수입해서 살고 있습니다. 진정한 돈 달러는 미국의 통화죠. 자원부국, 군사, 기술의 패권을 가지고 있고 또 세계 최대의 소비국가인 미국, 이 달러의 움직임에 따라 환율은 상대적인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달러 기준에서 한국의 소득 증가율을 상쇄할 정도로 원화 가치가 바닥에 떨어지고 있으니 성장은커녕 후퇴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소득은 제자리니 4만 불 시대 멀어지고 있죠. 그러니 기회가 될 때 팔고 노후 자금을 확보하려는 움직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강남권 50대 이상의 매도가 30%나 넘게 올해 들어서 늘어났어요. 비싼 주택을 처분해서 보유세 부담을 낮추고 노후 자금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된 거죠. 강남 3구집 매도인의 65%가 50대 이상이고 이걸 30, 40대가 받아주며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강남 3구에서 장기 보유했던 물건들, 이런 것들이 거래의 주축이었어요. 은퇴를 앞두고 자산구조 재편을 위해서 적극적인 매도에 나섰고 양도차익 실현에 서둘렀죠. 경기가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 앞으로 살 자금에 대한 것 집밖에 없으니 이 시장에서 합리적인 사람들 똘똘한 한 채에 모두가 미친 시장에서 이익을 실현했습니다. 앞으로의 경제 상황 굉장히 안 좋아질 걸로 얘기하고 있죠. 이번 정부 첫 최저임금 상승률 2%대 역대 정부 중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더 낮은 수준, 우리가 IMF 위기에 처했을 때 이때밖에 없었어요. 윤석열 정부 때도 5% 상승시켰는데 이번에 결정한 것 2.9%입니다. 현재의 경제 상황을 제2의 IMF 위기와 같이 어렵다고 보는 게 정부의 판단입니다. 원화 가치는 계속 하락하고 있죠. 글로벌 최약체 통화가 됐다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절하율이 컸습니다. 달러 강세에 해외 주식 투자 열풍까지 국내에 머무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더 많다 보니까 원화 가치 상대적으로 훨씬 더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 맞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미국이 금리 인하 조치를 단행을 했습니다. 이미 예견된 인하였죠. 금리를 내리니까 바로 달러 가치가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즉 돈값을 적게 쳐주겠다라고 하니까 달러 값이 떨어졌어요. 금리를 인하하는 조치, 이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했죠. 물가를 생각하면 동결해야 되는데 어쨌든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그렇지만 정도와 시기라는 표현을 추가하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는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달러는 급락했고 주가와 국채는 올라가는 현상 벌어졌어요. 미국이 금리를 내린 이후 이미 많이 풀린 유동성에도 불구하고 유동성 경색이 발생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다시 돈을 푸는 선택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세 번째 인하를 했고 이거보다 더 큰 이슈 QE를 시작했다라는 데 있습니다. Fed가 다시 미국 국채를 사들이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통화 정책 완화의 신호가 아니고 그냥 기술적인 조정을 위한 조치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시장은 이 부분을 굉장히 우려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만큼 달러 자금 시장에 돈줄이 마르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 상업은행 같은 경우에 지급준비금 21년 초에만 하더라도 4조 달러 넘게 있었는데 최근에 2조 8천억 달러 수준으로 급감하는 현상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Fed 대신해서 유동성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했던 역레포 시장 같은 경우에도 2조 6천억 달러의 잔액이 320억 달러로 쪼그라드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시중의 유동성이 바닥을 드러냈고 초단기 자금 시장에서 유동성 경색이 일어났고 이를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라는 취지로 양적 완화를 선택했어요. 핵심은 이제 필요하면 원하는 만큼 빌려갈 수 있게 됐다는 데 있습니다. 단 담보가 있을 때의 얘기죠. 여기서 담보는 대부분의 미국 국채를 의미합니다. 즉 미국의 국채를 가지고 있는 금융기관들 단기 유동성 경색 문제를 겪을 때 Fed에 가면 돈 빌릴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지금 미국 정부 빚더미에 있죠. 근데 부족한 부분 여전히 국채를 발행하면서 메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국채를 갖고 있으면 다시 Fed가 돈을 빌려주는 조치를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서 정부가 빚잔치하는 걸 뒷받침해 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사실상 부채의 화폐화와 같습니다. 돈을 더 찍어내서 빚을 조달하는 셈이고 이렇게 됐을 때 달러 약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 국채 이제 언제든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준화폐와 같은 지위를 얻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미국 국채 이제 Fed가 보장해주는 형태가 되는 거죠. 언제든 달러로 바꿀 수 있는 국채, 장기적으로는 미국 자산으로의 자금 쏠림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반대로 말하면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의 자본이 유출돼서 미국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높아지는 조치라고 볼 수 있어요. 현실은 이렇습니다. 지금 달러 현금 유동성의 핵심인데 이게 부족한 시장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 채권을 담보로 또 달러를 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글로벌 자금이 미국으로 쏠려가는 현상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국 내 유동성을 충족시키기 위한 조치, 즉 자국 내 유동성 경색을 푸는 조치를 미국은 선택을 했어요. 우리나라 또한 돈이 없다고 했죠. 이미 이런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더 돈이 빨려 들어갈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한은도 시장에 RP 매입을 통해서 안정화 조치를 이미 진행하고 있습니다. RP 환매 조건부 채권이죠. 이걸 사줘서 단기로 유동성이 부족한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환매일이 돌아오면 그 유동성을 회수해서 그 사이에 시장이 돌아갈 수 있게끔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역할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국채 매입도 하고 있죠. 한은 총재가 금리 인상에 대한 시그널을 주고 난 이후에 국채 금리가 급등하는 현상 벌어져서 한은이 나서서 매입을 해줬습니다. 한은이 사면 돈이 풀리죠. 금리의 변동성을 완화시켜주는 시장 안정화 조치, 이걸 계속 해오고 있음에도 자금이 머물지 않는 상황을 겪고 있고 이로 인해 환율의 문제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은 금리 인하 조치를 했지만 우리나라 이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금리 인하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1월에 동결 가능성이 높죠. 환율 문제, 또 집값 불안 문제, 사람들이 금리 내리면 땡빛 내서 집 살려고 하는 현상 벌어질 것 같으니까 금리 내리는 것 엄두도 못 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꽤나 장기간 이어질 걸로 예상되고 있어요. 금리 정책을 쓰지 못하는 이유가 한계의 부채 상황 때문입니다. 환율 문제도 해결 안 된 상황에서 부동산을 다시 자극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금리를 낮출 가능성 거의 없어요. 미국의 금리 인하 조치로 약간의 룸은 벌었지만 여전히 유동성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시장에서 돈값을 낮추는 건 선택하기 어려운 게 우리의 입장입니다. 앞으로의 불확실성 점점 커져가고 있어요. AI에 대한 버블 논란 여전히 계속되고 있죠. 근데 이 AI의 수혜 기업 당사자가 솔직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AI 산업의 수익성에 대해서 신중한 입장을 표명했더니 주가가 대폭 조정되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투자자들 AI에 대해서 완전히 비관적인 건 아니지만 조심스럽고 불안해하면서 주저하는 분위기가 나타났고 이는 바로 자산 가격의 조정으로 이어졌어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져가고 있고 AI 버블에 대해서 이게 정점을 지났느니 어쨌느니 논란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유동성을 푸는 조치 미국이 선택한 이후 단기적인 유동성 경색 문제가 생길 정도로 유동성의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 해결책으로는 지금 금리 인하가 성급한 게 아니냐라는 신중론에도 불구하고 또 엄청난 재정 적자에 시달리고 있는 미국이 금리 인하 그리고 QE를 택한 상태이에요. 불확실성이 점점 더 커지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언제 다시 금리가 치고 올라갈지 모르는 게 현실입니다. 또 금리뿐 아니라 물가의 문제, 경기 침체의 문제, 이 불확실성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여지까지의 시장 계속해서 끊임없이 돈 벌 사람 많고 계속 집값은 올라갈 거다 이런 마음으로 폭탄 돌리기를 해온 시장입니다. 폭탄 돌리기가 뭐죠? 소득이 늘어서 성장을 해서 집값이 올라간 게 아니라 더 많은 돈을 빌려가면서 그 집값에 대응해 왔던 게 팩트입니다. 계속해서 폭탄 돌리기 하다가는 일본의 잃어버린 30년 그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지만 사람들 똘똘한 한 채 시장은 계속 간다 하면서 빚내길 두려워하지 않았고 정책의 규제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랬더니 시장 상황 어떻죠? 거래량 급감을 했습니다. 대출 규제에 갭 투자가 차단되니까 뜨겁다고 선도한다라는 지역의 거래량 90%가 감소를 했어요. 주담대 한도도 줄고 가계대출 총량 관리 문제, 이로 인해 대출이 안 되니 수요가 위축되고 거래는 사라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더 비싸게 넘길 수 있을 거다라고 믿으면서 뛰어들었던 사람들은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죠. 대기업 7년차 연봉 괜찮죠. 근데 점심은 맨날 5,000원짜리 편의점 도시락 먹고 삽니다. 벼락거지 공포에 밀려서 서울의 한 아파트 8억 5천에 영끌에서 매수를 했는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월급이 입금되는 순간 은행이 다 가져가는 상황 겪고 있어요. 똘똘한 한 채 외에는 다 떨어졌다 했죠. 집값 떨어지니까 팔아도 대출을 다 갚기 힘든 사실상 깡통주택의 주인으로서 그냥 빚만 갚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21년도 패닉 바잉 현상 엄청났죠. 이때 무리해서 대출받아서 집 산 사람 고금리 3년 동안 계속 허리띠를 졸라맸지만 더 이상 감당이 안 됩니다. 법원의 경매에 올라갔죠. 경매로 내몰린 건 한둘이 아닙니다. 지금 올해 들어서 임의경매 신청된 부동산 12만 건 가까이 되죠. 월평균 11,000건이 넘는 부동산이 임의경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 거래량보다 두세 배 많은 물량이 전부 다 강제 매매의 형태로 내몰리고 있는 현실. 지금 먼저 영끌한 사람들이 겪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대로면 올 연말 되면 14만 건 넘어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2013년 부동산이 가장 꽁꽁 얼어붙었던 시기죠. 그때 이후 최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금리가 인상된 이후로 신청 건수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수 시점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던 시기와 지금 경매 신청 급증 시점을 교차 분석해보면 이 대부분이 영끌했던 미래 세대의 물건입니다. 앞으로 이 문제 줄어들까요? 20년, 21년에 영끌했던 거 이후에 22년도 시장이 멈췄었죠. 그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정부가 했던 대책 빚내서 집 사라 였습니다. 소득과 상관없이 5억까지 빌려주겠다. 특례 보금자리론이죠. DSR 규제 적용 안 받게 50년 만기 주담대 이런 거 내놓으면서 집 사라는 시그널 계속 보냈던 시기 지나왔습니다. 그들 또한 1차 영끌들이 겪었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스트레스 DSR 2단계 적용 이것도 늦췄었죠. 규제가 시작되면 더 대출 못 받는다. 대출 막차 타겠다. 앞다투어서 은행에 가서 돈 빌려서 집 샀습니다. 작년에 주담대 역대 최대폭으로 급증했던 것, 이들 금리 올라가는 상황에서 견뎌내기 힘든 것 똑같습니다. 오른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인구가 줄어들어도 가구수는 늘어서 아파트 살 사람 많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늘어난 가구수 대부분이 1인 가구이죠. 나 혼자 사는 가구 800만 돌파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10집 중에 4집이 1인 가구입니다. 1인 가구의 20%는 70세 이상 독거노인입니다. 앞으로 살 날이 많지 않은 사람들이 땡빛 내가지고 아파트 다시 사줄까요? 그렇지 않은데도 이 늘어난 가구수 얘기하면서 영끌 하라고 독려했던 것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1인 가구 평균 자산 2억 좀 넘고 절반은 연소득이 3천만 원 미만입니다. 이들이 무슨 수로 똘똘한 한 채 사줄 수 있는 수요가 될 수 있을까요? 로또를 맞아도 닿을 수 없는 가격을 얘기하고 있는 게 똘똘한 한 채의 현실이죠. 1인 가구 아니고 돈 많은 사람 많다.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늙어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제2 베이비부머 은퇴가 시작됐다고 말씀드렸죠. 72년생 100만 명씩 태어났었는데 지금은 20만 명 태어나는 시대입니다. 72년생의 20%밖에 안 되는 인구가 자라나서 지금 말하는 집들을 사줘야 하는 그런 구조적인 변화를 겪고 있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아파트는 쏟아지고 있죠. 공급 부족이라고 얘기하면서 계속해서 지어댔으니까 그거 짓느라 빚내서 지었고 안 팔려서 회사들 망해가고 있습니다.
분양가 3억 내려도 안 팔리죠. 양주 같은데 21년도 분양할 때 7억에서 9억, 양주가 7억, 9억 해도 이게 팔릴 거라고 믿을 만큼 사람들이 미쳐 있었던 시기 지나갔습니다. 지금 3억 가까이 할인해서 분양하고 있는데 여전히 안 팔리고 있습니다. 이천시 계약금 1,000만 원 조건으로 판촉활동 진행하고 있지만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이번에 지정이 됐죠. 수도권 미분양 물량 17,000가구 전월 대비해서 14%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중 경기도가 15,000가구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인천도 20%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 같은 경우도 증가 추세죠. 짓고 있는 과정에 안 팔리면 미분양이고 다 지었는데도 안 팔리면 준공 후 미분양인데 계속해서 안 팔리니 준공 후 미분양 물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 팔리니 이거 짓느라 빚내서 사업했던 건설사들 문 닫고 있죠. 전국 단위로 미분양 주택 따지면 7만 가구 가까이 됩니다. 악성 미분양 3만 가구 가까이 쌓여 있고 12년 만에 최대치로 빈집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이러니 건설사 망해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8년 만에 폐업 건설사 작년에 이미 3,000곳 넘어섰는데 올해 같은 경우도 추가로 3,000곳 없어질 걸로 예상되고 있어요. 공사비를 회수하지 못하면 현금 흐름이 꼬이고 그런데 빚내서 사업했다 했죠? 금융비용은 불어나고 결국 못 버티니까 문을 닫게 되는 것. 그렇게 하루에 한 개씩 건설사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준공후 미분양 3만 가구 가까이 된다 했는데 작년 같은 기간보다 1년 만에 50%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안 팔리고 있는데 신규 분양 물량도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죠. 지금 시장에 돈 없고 그나마 있는 돈은 똘똘한 한 채에 집중되고 있으니 다른 시장들 회복될 방법 아예 없습니다. 금융위기 때도 500건이 안 됐는데 지금 하루 평균 1.6곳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지역도 서울, 경기, 부산, 제주 다양한데 폐업 사유 대부분 사업 포기입니다. 현금이 돌지 않고 있는 상황, 대형 건설사들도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인데 중소형 건설사들은 더 강한 압박을 받고 있고 그래서 문 닫고 있어요. 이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누군가 사줘야 되는데 이미 이거 떠안은 사람들 못 버티고 있고 추가로 사줄 사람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금리에 무리해서 대출받은 사람들 다 경매로 내몰리고 있고 또 상가, 오피스텔, 지산 이런 비아파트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한 상황을 겪고 있죠. 경기 침체의 자영업 엄청난 위기를 겪고 있고 이와 관련된 부동산들 눈물의 떨이 세일을 하고 있지만 하나도 안 팔리고 있습니다.
내려간 가격에도 사줄 돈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미 물건을 껴안은 사람들 돈이라도 빌려주면 버틸 수 있는데 돈도 못 빌려주는 시장이에요. 금리는 올라가고 대출은 잠기고 연말 대출 한파 엄청나죠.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 종료될 걸로 예상이 되니까 시장금리가 올라갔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 빌리려는 사람 많으니까 가계대출 총량 초과해서 이미 많이 빌려줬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빌려줄 돈이 없어요. 내년 된다고 달라질까? 전혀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죠. RWA 조정을 통해서 주택 관련 대출 더 축소됩니다. 올해보다 한 27조 원가량 줄어들 걸로 추정이 되는데 이미 올해 내년 거 땡겼었다고 말씀드렸죠. 어떤 은행은 올해 목표치의 33%를 초과해서 빌려줄 정도로 내년 한도를 이미 땡겨서 빌려준 시장입니다. 근데 무슨 수로 내년에 더 많이 빌려줄 거고 더 풀릴 거라고 생각하는지 막연한 기대입니다. 연간 공급액이 줄어드는 상황, 더 심사가 까다로워지고 더 대출은 어려워집니다. 그래도 딴 데 가서 빌리면 된다? 이금융권도 대출 안 나오고 있습니다. 대출 3건 중 2건이 거절당할 정도로 대출이 까다로워졌어요. 신용대출 한도 축소됐고 이러다 보니까 P2P 대출 잔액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돈을 빌려줘야 유지가 되는데 그걸 빌려주지 못하는 구조이고 그로 인해서 체감금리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금융권 왜 돈 못 빌려주죠? 지금 이미 빌려준 것들, 부실화된 것들 이거 정리하기도 버겁습니다. 부실채권 3년 사이에 170%가 폭증을 했어요. 3개월 이상 연체된 부실채권 NPL로 넘긴다고 말씀드렸죠. 채권 회수를 위해 경매 중인 NPL 30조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농협, 신협 등 상호금융권 부실채권이 통제 불가능의 속도로 늘어나고 있어요. 고객한테 빌려주는 대출보다 못 갚아서 부실화된 대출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난 1년 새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났고 산림조합 485% 5배 늘어난 거죠. 수협 4배, 농협 3.7배, 신협 3배, 저축은행 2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채권 청구액 10조 원에서 31조 원, 3배 가까이 증가를 했어요. 빠른 채권 회수를 위해서 절반이라도 팔아달라고 지금 금융기관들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런데 뭘 돈을 더 빌려줄 수 있을까요? 비아파트 부동산 이미 폭탄 터졌죠? 지산 같은 경우 올해 지난해 대비해서 법원 경매 물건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대출 아파트도 다 해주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니 비아파트 분야 더 돈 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잔금 돈 빌려서 냈어야 되는데 이거 제때 못 낸 계약자들 늘어나고 있고 그로 인해 경매 물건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 사주나요? 응찰자도 떨어지고 매각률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잔금 미납으로 계약자들 이거 난리지만 이거 돈 못 받은 시행사, 시공사 유동성 위기 해결이 안 되겠죠? 원화가 휴지가 됐다 이런 얘기 하지만 그 휴지 같은 돈이 없어서 쩔쩔매고 있는 게 부동산 시장의 현실이죠. 이주비 대출 때문에 새 아파트 포기하고 싶다. 대출 규제로 인해서 사람들 곤란을 겪고 있다 얘기합니다. 이주비 대출 받아가지고 또 집 사가지고 투자하고 그렇게 해서 돈 벌겠다. 시장에 자금줄이 됐던 거 이주비입니다. 근데 이 이주비도 주담대 규제의 대상이 되니까 이주비 대출 규모 제한이 됩니다. 이거 부족하면 시공사가 신용보강 해가지고 추가로 대출 받아가지고 쓰면 되죠. 근데 그러면 원하는 금액만큼 또 비용 안 들이면서 할 수가 없으니 아우성들 치고 있습니다. 금리 내려라, 대출 규제 풀어라 이런 얘기 하지만 우리 이런 거 요구할 수 있는 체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환율 올라서 물가 장난 아니죠. 먹거리 가격 5년간 30% 가까이 올랐습니다. 수입산 쇠고기 40% 올라갔죠. 앞으로 가공식품 외식 물가 더 많이 오를 가능성 열려 있습니다. 원화값 떨어지고 이거 해결하는 방법 금리 인상밖에 없는데 부채 한계 상황 때문에 이거 못한다고 했죠. 그러니 환율 잡지 못하고 갚아도 갚아도 달러 빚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외화대출 줄었지만 원화값 떨어져서 갚을 돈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고 이로 인한 은행의 건전성 위협받고 있습니다. 기업들 한계 상황에 내몰리고 있고 연체율 급증하고 있습니다. IBK 같은 경우 중소기업 대출 비중이 높은데 여기 연체율 1%가 넘어갔고 2010년 이후 최고치로 치솟아 올랐어요. 왜 매번 같은 얘기하냐? 심각하다 해도 오르지 않냐? 이런 얘기 하는데 달라진 게 없고 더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으니까 같은 얘기 반복하고 있습니다. 원화가 휴지라고 하는데 돈이 없어서 난리인 게 현실이고 미국 또한 유동성이 풍부하다라고 하지만 돈 풀기 하면서 유동성 경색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자금 한정적인데 돈을 블랙홀처럼 흡수하기 위해서 엄청난 재정 적자에 또 우려되는 문제들을 뒤로 한 채 일단 돈 풀기 조치를 할 정도로 지금 시장은 유동성 경색 상황입니다.
우리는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환율 여전히 1,400원대 중반을 달리고 있습니다. 빚은 한계 상황이기 때문에 이 환율 문제 잠재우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데 금리도 내리지도 올리지도 못하는 어정쩡한 입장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장이 망하고 똘똘하다는 한 채만 급등한 시장이고 그나마도 이제 거래는 막힌 시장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사라고 얘기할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현재 일본이 버블의 종점에서 겪었던 가족 투자가 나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부채에 발목 잡힌 사람들 울고 있고 돈 있는 사람들조차 지키는 게 우선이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대출 받아서 발목에 족쇄를 채우는 선택, 지금 집 사는 선택 추천해야 할까요? 발목 지뢰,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일반적인 대인 지뢰는 바로 사망이지만 발목 지뢰 같은 경우는 발목이 날아가는 형태죠. 그렇지만 살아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를 구하기 위해서 또 전력이 투입이 되면서 추가적인 손해가 발생을 합니다. 어쨌든 살아있는 병사를 그냥 놔둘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추가적인 전투력 손실까지 야기하는 발목 지뢰, 지금 가족 투자의 형태가 그런 겁니다. 삶이 끝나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나머지 모두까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이런 선택을 권장해야 할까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